이번 이야기는 예지몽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예지몽과 비슷한 꿈을 꾼 경험이 있을 겁니다. 저의 경우에는 나라에 큰일이 생기기 전에 꾼 경험이 있었죠. 예전에 제가 삼 일 연속으로 꿈을 꾼 적이 있는데 북한 전투기가 미사일을 쏘고 북한군이 우리 가족과 친한 이웃들을 쫓아오는 꿈이었습니다. 기분이 정말 나빴지만 대수롭지 않게 여겼는데 그로부터 얼마 후 연평도 사건이 터졌죠. 그땐 그저 우연인가 보다 하고 잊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또다시 삼 일을 연속으로 시커먼 바다가 보이고 그 위에 떠있는 큰 배에 타고 있는 꿈을 꿨는데 그로부터 얼마 후 세월호 사건이 터졌죠. 나라에 큰일이 생기면 누구나 이런 꿈을 꿀 수도 있는 것인지 아니면 사람의 직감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또렷하게 기억나는 저희 예지몽이 있습니다. 한창 대학에 다닐 때였습니다. 그때 당시 움직이는 웹툰이 유행이었는데 마침 여름 시즌이어서 무서운 웹툰이 종종 나왔죠. 호랑 작가님의 작품이랄지 옥수역 귀신 같은 작품이었는데 그분의 작품 중에 저주받은 웹툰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작가님이 직접 그린 게 아니고 익명의 누군가가 보낸 웹툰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 웹툰을 본 사람은 누구든지 잠을 잘 때 머리를 풀어헤친 여자 귀신을 보게 된다는 그런 내용이었죠. 저도 호기심은 있었지만 막상 보려니까 무섭더군요. 망설이다가 어느 날 인터넷으로 그 웹툰을 검색하다가 이미지를 보고야 말았습니다. 정말 잠깐 보기만 해도 무섭더군요. 급히 인터넷 창을 닫았는데 순간 창문 쪽에서 고 앙드레 김 선생님의 목소리가 들리더군요. 그분 특유의 추임새인 어... 어... 이런 목소리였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웃긴데 그때는 대체 어디서 나는 소리인가 싶었죠. 나중에 알고 보니 그때 앙드레 김 선생님이 위중해서 입원 중이셨다더군요. 혹시 티비라도 틀어놓았던 건지 기억이 나지 않지만 아무튼 착각했나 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꿈을 꾸었는데 사막 같은 땅에 철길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얀 백구 한 마리가 나타나서 철길의 오른쪽으로 마구 달려가는 겁니다. 전 왠지 백구가 죽을 것 같아서 잡으려고 쫓아가다가 결국 놓치게 되는데 이상하게 가슴이 철렁하고 내려앉는 느낌이 드는 거죠.
그런데 갑자기 구십 년대에 인기 있었던 어떤 연예인이 검은 옷을 입고 나타나서는 제 손에 무언가를 쥐어주더군요. 손을 펴봤더니 여자들이 머리를 묶어서 정리할 때 쓰는 까만 머리망이었습니다. 이건 또 뭔가 싶어서 멍하니 철길을 바라보는데 왼쪽에서 두 명의 스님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 두 명의 스님은 회색 옷에 자주색의 넓은 천을 두르고 있었는데 전형적인 스님의 복장을 하고 있더군요. 그런데 그 두 분의 말투가 상당히 여성스러운 게 아닙니까?
어, 이랬잖아. 어머, 세상에 웬일이니?
이런 느낌의 말투 말입니다. 저는 그것을 쳐다보면서 뭐 저런 스님이 다 있나 생각하다가 꿈에서 깨어나게 되죠. 저는 막연하게 누군가 잘못되는 그런 꿈인 것 같긴 한데 왠지 특이하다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정확히 이틀 뒤에 앙드레 김 선생님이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순간 제 머릿속에는 꿈에서 봤던 백구가 떠오르면서 선생님의 트레이드 마크였던 하얀 옷이 겹쳐지더군요. 그런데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며칠 뒤 방학을 한 저는 팝콘을 먹으며 느긋하게 소파에 앉아 티비 채널을 돌리고 있었습니다. 채널이 어떤 연예 뉴스에서 잠시 멈춰졌는데 앙드레김 선생님의 장례식 장면이 나오고 있었죠. 앙드레김 선생님을 모르면 간첩이라 할 정도로 워낙 유명한 분인지라 안타까운 마음에 티비를 보고 있던 전 순간 소름이 쫙 돋았습니다. 앙드레김 선생님의 관 뒤쪽에서 두 명의 스님이 제가 꿈에서 봤던 옷을 그대로 입고 목탁을 두드리며 따라가고 있었던 겁니다. 평소 연예계에 크게 관심이 없었던 제가 앙드레김 선생님의 종교를 알 리가 없었죠. 정말 티비를 보면서 팝콘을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이 꿈은 아직까지도 저에게 신기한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고인의 이야기를 하게 되어서 마음이 좋진 않네요. 다시 한번 앙드레김 선생님의 명복을 빕니다.